키 누굽니까? 아이고.
저는 한국 쪽은 아닌데 동화 잭과 콩나무.
아, 외국 동화.
스티로폼이네.
잘하는 거예요.
스티로폼이네. 너무 막 그렇게 하시니까 더 막 못하겠다.
후배들하고 함께 있으니까 옛날 특수선녀요?
네.
특수선녀?
아니.
이걸 이제 앞에서.
어? 바다 앞에서 봤는데?
바다 맞아.
까먹지 마시고 놀토
나인. 아, 두 번째, 두 번째.
두 번째.
아,
아, 입이 너무 작아요.
빨리 빨리.
자, 다음 문제 갑니다. 아, 채소 채소구나.
채소 채소야.
아, 그리고 나래가 지금 안 바꾸겠다고 공개를 했기 때문에. 지금 교환이 체결이 됩니다.
예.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진짜 좋다.
자, 지금입니다.
우와.
예외인가?
말이 되는데?
녹화 끝났어?
형은 이용만 당한 거야. 아니 뭐 나래 누나여서 행복합니다 이런 거 좀 좋았잖아.
영호.
아니야?
나래에 대한
나는 오늘
모두.
그냥 이름만 쓰는 거야?
저희는.